괜찮아. 그냥 강해 도로 가나 뭐로 가나 그냥 강해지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사람들 왜 웃지 근데?
웃음이 많아 우리 시청자들이.
<laughs>
진짜 우리 시청자들이 진짜 웃음 하나만큼 끝내주게 많아.
음, 과섭이라고.
자, 이거 육으로 만들어주는 게 무조건 맞겠지?
저주를 발라서요?
어, 마일리지가 너무 아까워? 미칠 것 같아. 소름 끼쳐. 천오백 다이아 한 번당.
하나 당!
어.
가시죠! 천오백 다에 하나는 쯤이야. 두 개는 안 돼요.
아. 어?
두 개는 안 돼요.
뭐가 두 개인데. 그 용서가 안 돼? 이 자식 용서가 안 돼.
안 돼요.
그냥 갈까?
가!
그냥 가!
가! 에!
용서가 안 돼!
가! 육십 퍼센트인데 무조건 터져.
아, 그래! 가! 가! 자, 오늘 뭘 준비하신 건가요?
저요?
네.
<clears throat> 다이아를 준비했죠?
다이아요.
<laughs> 네. 다이아를 준비하기보다는 전문가의 손길을 준비했죠.
아, 전문가의 손길.
네, 그리웠습니다.
아, 뭐 일단 진단 한번 해보자. 너, 너가 좀 부족한 게 뭐야 지금?
제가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 그 무조건 정, 전설이 필요하다고 했어요.
어. 그래서 지금 탈 것 타고 정령이 지금 안 됐다는 거야?
네. 그 다른 사람은 초반에 이제 패키지가 있잖아요.
응. 응.
거기에서 나온 상황이에요. 근데 저는 안 나왔잖아요. 근데 그 상황에서 제가 이제 들어보니까 천만 원에도 무과금이 난다.
응. 천만 원 무감 나지?
그러니까 이제 그게 이제 걱정이 돼서 그 무과금보다는 좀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그게, 그게 전문가의 손길을 가장 필요하다는 거죠.
효율적으로. 음. 뽑기를 좀 안 하고 효율적인 그런 느낌으로 가보고 싶다.
네. 네, 근데 이제 소문을 들었어요.
아, 아 무슨 소문 들었는데?
그 거래소 파괴자라고 해가지고, 네, 좀 걱정은 되지만 인간이 어떻게 동생한테 형님으로서, 예, 한번 지켜보려고요.
캠 킬게. 응, 응. 친구하자.
<laughs>
<laughs> 자, 이만 오천이지.
예, 이만 오천.
투력 이만 오천이야.
네, 네.
알겠지? 자, 지금부터 투력 올라갑니다. 형님, 동생분들 깜짝 놀라지 마세요. 빛나는 쌍검사 이거 왜 안 사냐?
형님, 여기 우리 신섭이라서 잠깐만.
샀어.
약을 어떻게, 그럼 약은 어떻게 사라고 형님 그거 이렇게 사면 저 사냥은 해야죠.
걱정하지 마. 형 게임 전문가야.
아니 잠깐만 이거 아니 이걸로 다이아를
다이아 뭐? 아니 다이아 어차피, 아 맞다, 다이아 사야지. 자, 그러면 삼십팔만 다이아가 네 거니까, 삼십팔만 다이아가 네 거니까 형 지금 쓸 수 있는 다이아가 이십사만 다이아까지 조용해줘. 괜찮아. 그냥 강해 도로 가나 뭐로 가나 그냥 강해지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사람들 왜 웃지 근데?
웃음이 많아 우리 시청자들이.
<laughs>
진짜 우리 시청자들이 진짜 웃음 하나만큼 끝내주게 많아.
음, 과섭이라고. 잠깐만.
자, 봐봐봐. 천오백만 있었잖아.
어.
너는 지금 아무것도 안 쓴 거야.
안, 안 쓴 거 맞죠?
아무것도 안 썼지.
음, 알겠습니다.
봐봐. 다이아도 늘었지.
다이아, 네네.
돈도 그대로지. 맞지? 게이드. 그리고 잘 봐. 여기서 영웅이 딱 나와.
오!
꿈돌 나왔잖아.
오! 나이스!
형 다 계획이 있어. 야, 영웅 스킬.
역시 지호 형.
음. 근데 수영아, 한 방이야.
네. 뭐가 한 방인데요?
진짜 한 방이야. 형이 결코 어 이걸 지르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야.
형님, 그러면 지금 차고 있는 걸 찌르고 가는 거 아니에요?
어?
지금
게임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자, 이거 육으로 만들어주는 게 무조건 맞겠지?
저주를 발라서요?
어, 마일리지가 너무 아까워? 미칠 것 같아. 소름 끼쳐. 천오백 다이아 한 번당.
하나 당!
어.
가시죠! 천오백 다에 하나는 쯤이야. 두 개는 안 돼요.
아. 어?
두 개는 안 돼요.
뭐가? 두 갠데. 아니, 장비가 두 갠데.
아, 그러네. 장비가 두 개.
아, 장비가 두 갠데 어떻게 짝짝이로 만들어놔.
음.
자, 놀라지 마. 진짜 놀라지 마. 수영아, 이 신규 서버에서 너만 가질 수 있는 그 멋진 무기 형이 만들어줄게.
네. 아.
자, 이게 너희 선택의 길이야.
네.
다시 초기화를 한 다음에 갈 거지. 그 용서가 안 돼? 이 자식 용서가 안 돼.
안 돼요.
그냥 갈까?
가!
그냥 가!
가!
용서가 안 돼!
에! 가! 육십 퍼센트인데 무조건 뜬다.
아, 그래! 가! 가!
가요? 한 번은 뜨겠지. 오십, 육십 퍼센트인데.
미친놈아. 이건 있어야 돼. 귀, 귀걸이하고 벨트를 만들 그 화염의 정수양은 돼.
있어야 돼요? 형님, 천천히 하시죠. 네?
<laughs> 아, 왜?
천천히 하세요, 형님. 돈 나가는 소리 들려요, 형님.
아니, 왜? 아니, 콘텐츠가 많이 나와 있단 말이야!
아, 그래요?
어.
저 위 세 개 방향으로 가야만이 아닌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그림을? 이것도 오 렙, 오 렙 다섯 개, 사, 사 렙 다섯 개라고요? 지금 주무시면 안 돼요, 형님. 예?
어, 아이.
맨 위가 처음이라는데요?
아, 잠깐만.
잠시만요.
제가 뭐가?
여기가 시작이라고요. 아, 여기 위에가 처음 시작이라고요, 형님. 거기서 하니까 안 뜨는 거예요. 위에 거부터 해요. 열두 시가 처음이에요.
아니, 왜 열두 시부터, 왜 열두 시부터 해야 되는데?
형님이 아까 뭐라 했죠? 뭐, 형님 뭐라고 했습니까? 처음 시작이 빨간 걸로 시작해야 된다. 근데 중간이잖아요, 이건. 처음 시작이 열두 시가 시작 스타트인데. 진짜 형님 진짜 생각 없어요?
<laughs>
아, 형님, 아, 진짜 개수 없다고요.
나 가운데가 빨간색이 보고 싶어!
가운데 빨간색 왜, 어?
짜잔! 자, 열두 시로 갈게.
그러면은 방향이,
짜잔!
그럼 어차피 또 돌려야 돼. 아, 여보세요.
살려봐. 이걸 살려봐. 잘, 잘 살려봐.
형님, 이거는 하나님도 못 살려요.
아니, 살려봐, 수영아. <laughs> 아니야.
예? 이걸 어떻게 살려요?
아니, 수영아, 한번 살려봐.
<laughs> 나 분명 스펙업 하러 온 건, 온 건데 재밌네요.
야, 너 패키지가 좀 남아있는 것 같던데? 와, 패키지 남아있네.
아니, 분명히 제가 다 샀거든요.
음. 음.
여기서 자고 와도 되죠, 형님?
<laughs> 아, 갑자기 또.
<laughs>
야, 결제, 결제 한번 해줬다고. 야, 바로 그냥.
마음대로 하세요. 장비 다 터뜨려도 돼요?
야,
아, 잠깐만요, 형님. 그거는 왜요?
장비 다 터트리라며.
아, 에 <laughs> 진짜 하시네?
<laughs>
<laughs>
아, 장비 다 터트려도 된다며.
그렇지!
<laughs> 그렇지.
나이스!
어, 다 터트려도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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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그래 그래. 아이, 그러지 마.
아, 나이스.
형 진짜로 해. 형은 그냥 내 것처럼 해.
예.
내 것처럼.
진짜 형님,
항상 모든 사람의 계정을 내 것처럼 플레이하는 사람, 그게 바로 나야.
형님 사람의 말을 왜 한 번 더 안 물어보고 그냥 바로 하세요? 어느 정도 그래도 야 진짜 해!
아, 난
이래 원래 물어봐야 되잖아요. 그게 정상 아니에요?
아예 아예 정상 아니야. 지금까지 전설이 안 나왔지.
네, 삼 진짜 사트째.
사트째. 자, 활을 퓨! 소리가 좀 이상했다! 이걸 미안하다, 안 나왔다! 씨. 아, 이거 씨, 영 다 컬렉을 채워야 되는데. 어제 안 됐으니까 오늘 되지 않겠냐? 제발! 화살을 쏩니다! 빨간색이 되겠냐? 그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고프라시요. <laughs> 이름 진짜 씨 주옥 같다. 와. 이거는 아스달 같은 경우에는 이게 꽃이야.
네.
컬렉이 꽃이야 진짜.
네. 여기에서 제일 많은 스펙업 아닙니까? 사실. 이건 러시아 된다 솔직히.
맞지?
네. 어떻게 저걸 삽니까? 천오백에. 저거 사면 진짜 개호구죠. 저거 사면 진짜. 아이! 에이! 아 진짜!
<laughs> 아니
아이 참!
아니 불렀냐? 아니 아니 이거
아이! 아니 왜 형님이 호구로 하려고 그래요?
한 방에 짜잔!
아이 무조건 넣어요 이거 팔은. 아
이거만 뜨면은 나머지는 다 해결되는 거 아니야, 맞지?
맞아요. 저도 그, 저도 그 생각 했어요.
이거 안 뜨면은 안 하면 되잖아.
어?
야, 이거 어떻게 하냐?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떴어? 이제 팔아먹으면 돼요. 어차피 내일 그 액티브랑 저희 박지영 살 거예요.